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티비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로또 녹화 도중 심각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건은 비밀리에 처리되었지만 우리는 신속하게 해당 정보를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는 가수 안성훈이 있었으며 현장에서 스태프들을 크게 꾸짖는 상황이 벌어져 촬영장 전체에 긴장감이 감돌았다고 합니다. 안성훈은 스태프들이 실수를 저질렀을 때 화를 참지 못하고 격양된 태도를 보였고, 이로 인해 녹화 현장은 어느 때보다 심각한 분위기로 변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마이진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안성훈과 주변 스태프들에게 차분하게 대응하라고 조언하며 상황을 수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이진은 프로그램 녹화가 재개되지 못하면 티비조선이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판단하고 그 누구보다도 신속하게 대처했습니다. 마이진의 이러한 침착하고 현명한 대응은 현장에서 함께 작업하던 엠씨 김성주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성주는 마이진이 매우 똑똑한 가수라며 그녀와 함께 일하는 것이 매우 수월하다고 경의를 표했습니다. 마이진의 시기적절한 개입 덕분에 촬영장 상황은 점차 안정되었고 프로그램은 더 이상의 중단 없이 녹화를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스태프들과 촬영진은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비로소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사건 이후 안성훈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스태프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고 향후 태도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촬영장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온화한 작업 분위기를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미스터로또 녹화가 계속되면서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으며 이 사건은 또한 적극적이고 전문적인 작업 환경을 유지하는 데 있어 예술가와 동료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마이진의 시기적절한 행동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단지 상황을 만회하는 데 그치지 않고 연예계에서 그녀의 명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마이진의 총명함과 민첩한 대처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위기 상황에서 그녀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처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은 비상사태에서 긴장과 협력의 중요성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제공했습니다. 사고 후 프로그램 조직위원회는 평가회의를 열어 이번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분석하고 향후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책을 마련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직원들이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작업 효율성을 높이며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작업 프로세스 개선 방안을 제안하도록 권장되었습니다.